여러분, 안녕하세요. GY쌤입니다. 왕초보도 이해되는 쉬운 영어 해설, 게시록 영어 통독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게시록 14장 통독하겠습니다. 14장에서 만나게 되는 첫 주제는 The Lamb and the 144,000 어린 양과 14만 4천입니다. 1절부터 보시겠습니다. Then I looked. 그리고 나서 내가 보았습니다. And behold. 그리고 보십시오. On Mount Zion. 시온 산에 stood the lamb. 어린 양께서 서 계셨습니다. 자, 이 문장은 도치구문인데요. 순서가 바뀌었다는 뜻이죠. On Mount Zion. 이 부분이 부사구인데요. 부사가 앞에 나올 때 뒤따라 나오는 문장의 요소들이 도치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온산에 어린 양께서 서 계셨습니다. 원래 문장은 The lamb stood on Mount Zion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And with him 그리고 그분과 함께 144,000 자, 이 숫자가 14만 4천인데요. 이렇게 콤마가 있는 긴 숫자를 읽을 때는 콤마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끊어서 144,000 이런 식으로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144,000 144,000이 그분과 함께 있었는데, who가 뒤에 수식 문장으로 왔죠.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who had his name and his father's name. 자, 여기서 his name이라고 할 때, his는 위에 있는 the lamb. 어린 양의 이름이죠. 그래서 어린 양의 이름과 his father's name. 여기도 역시 위에 있는 어린양입니다. 마찬가지로 with him이라고 할때이 힘도 어린양이죠. 이렇게 색깔로 대명사 잘 구분해 주시고요. and his father's name 그 어린양의 아버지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written on their foreheads 그들의 이마 위에 written, 쓰다 라는 rice의 pp 형태로 적힌이라고 해서 형용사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절 전체를 다시 보면 Then I looked and behold on Mount Zion stood the lamb 그리고 나서 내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시온산에 어린 양이 서 계셨고, and with him 144,000 who had his name and his father's name written on their foreheads. 그분과 함께 그들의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어린 양의 아버지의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쓰여 있는 14만 4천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14만 4천은 특별히 구별된 자들이라는 것을 알수 있겠죠? 그들의 이마에 어떤 특별한 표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어린 양의 이름과 그의 아버지의 이름. 자, 14장 1절 함께 읽겠습니다. Then I looked and behold, on Mount Zion stood the Lamb, and with him 144,000 who had his name and his father's name written on their foreheads. Then I looked and behold, on Mount Zion stood the Lamb, and with him 144,000 who had his name and his father's name written on their foreheads. 그리고 2절. And I heard a voice from heaven. 그리고 내가 하늘에서부터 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Like the roar of many waters. 자, 여기서. roar 이라고 할 때는 짐승이 으르렁거리는 소리 또는 천둥이 치는 소리 이런 정도의 의성어라고 보면 되는데요. The roar of many waters 많은 물들의 그런 큰 울림의 소리 같은 하늘에서부터의 음성을 들었는데 자, 여기에 like 1번입니다. 무엇, 무엇처럼. 그리고 and like. 두 번째 like가 왔습니다. like the sound of loud thunder. 여기서 thunder, 천둥이죠? loud 하면 큰, 시끄러운 소리. 그래서 아주 큰 소리가 나는 천둥의 소리 같은 하늘로부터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like one, like two 두 가지의 음성을 들었는데요. 전체를 다시 보면 And I heard a voice from heaven like the roar of many waters and like the sound of loud thunder 그리고 내가 하늘로부터 많은 물소리의 울림 같은 음성과 큰 소리가 나는 천둥의 소리 같은 하늘에서 붙어오는 음성을 내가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 무엇 같은 like가 두 개가 나와 있죠. 첫 번째, 많은 물소리의 the roar 울림 같은 그런 음성이었고요. 두 번째, loud thunder. 크게 소리 나는 천둥의 소리 같은 그런 소리들을 하늘로부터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the voice I heard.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러면 내가 들었던 그 음성은 was like The sound of harpists playing on their harps. 자, 여기도 또한 like가 나왔는데요. 뭐뭐처럼 또는 뭐뭐 같았다. Was like 비동사와 함께해서 무엇 무엇 같았습니다. The sound of harpists. 자, 여기서 harpists 하프를 켜는 연주자가 되겠죠. 그래서 하프 연주자가 playing on their harps 그들의 하프들을 연주하고 있는 그런 소리 같았습니다. 자, 음성을 들었는데 그 음성이 많은 하프 연주자들이 그들의 하프들을 playing 하는 그런 소리처럼 들렸다고 했습니다. 자, 요한이 들었던 소리가 굉장히 신기한데요. 이절 함께 읽으면서 이 뜻을 다시 마음속으로 되짚어 보겠습니다. And I heard a voice from heaven like the roar of many waters and like the sound of loud thunder. The voice I heard was like the sound of harpists playing on their harps. 다시 2절 읽겠습니다. And I heard a voice from heaven like the roar of many waters and like the sound of loud thunder. The voice I heard was like the sound of harpists playing on their harps. 자, 그리고 2절에 이어서 3절. 같은 상황에서 이어지는데요. And they were singing. A new song. 그리고 그들이, 여기서 그들은 앞에서 언급된 하프를 켜는 사람들입니다. harpists. 그들이 were singing a new song. 새 노래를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before the throne. 보좌 앞에서. and before the four living creatures. 그리고 내 생물 앞에서 자, 여기서 the four living creatures 앞에서 많이 배웠습니다. 내 살아있는 생물들. 그래서 성경에 내 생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and before the elders 장로들 앞에서 예전에 우리가 24 장로들 배웠죠. 그 장로들. 그래서 before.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before the throne. 왕좌 앞에서 before the four living creatures. 내 생물 앞에서 그리고 before the elders. 장로들 앞에서 그 하프 연주자들이 singing a new song. 새 노래를 노래 부르고 있었습니다. 하프를 켜면서 노래하는 그 연주의 장면입니다. 그리고 또 계속 이어지는데요. No one could learn. 자, 여기서 no one, 아무도 could learn. 배울 수 없었습니다. 무엇을? That song. 그 노래. 무슨 노래냐 하면 여기 있는 a new song이 되겠죠. 그 노래를 아무도 배울 수 없었습니다. 라고 하고 except 제외하고 라는 말인데요 except the 144,000 14만 4천 명의 그 사람들 이외에는 no one, 아무도 그 노래를 배울 수가 없었습니다. 자, 여기서 14만 4천 바로 이어서 who가 다시 꾸며주는데요. who had been redeemed. 자, 여기서 redeem이라는 단어, 보상하다, 상환하다, 이런 뜻인데, 원래는 금전적인 의미로 어떤 증권을 가지고 가서 현금으로 교환하는 그런 제도를 redeem이라고 하는데, 성경에서 redeem을 볼 때는, 구원적인 관점에서 속죄하다, 대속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 누군가가 나의 죄를 속죄해주는 그래서 예수님의 대속을 이리딤과 결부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who had been redeemed 자, 앞에 be가 있죠? 비동사 그리고 redeemed에서 pp, 수동태죠? 속죄 받은 이렇게 되고요. had been 이라는 시제는 과거 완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전체적으로 보고 있는 이 과거의 시점보다 이미 더 오래 전에 이루어진 그래서 who had been redeemed 이미 속죄 받았던 그 14만 4천을 제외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부분 from the earth. 땅으로부터, 즉, 땅에서 구원을 받았었던 그 14만 4천 이외에는 아무도 그 노래를 배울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프 연주자들이 하프를 켜면서 부르고 있었던 그새 노래를 이144,000 이외에는 아무도 배울 수가 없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3절 함께 읽겠습니다. And they were singing a new song before the throne, and before the four living creatures, and before the elders. No one could learn that song except the 144,000 Who had been redeemed from the earth. 다시 3절 읽겠습니다. And they were singing a new song before the throne and before the four living creatures and before the elders. No one could learn that song except the 144,000 who had been redeemed from the earth. 자, 4절. It is these who. 자, 그것은 이러한 사람들입니다. 이 these는 이런 사람들 그리고 who가 어떤 사람들인지를 꾸며주는데요. 지금까지 those who의 조합을 많이 보셨죠? 마찬가지로 these who. 이런 사람들. those가 그런 사람들이었다면 이 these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묘사하는 방식으로 이런 사람들 who have not defiled themselves with women 자, 여기서 defile, 더럽히다 라는 뜻인데요. 자기 자신을 with women, woman의 복수형입니다. 여자들과 더럽히지 않은 이런 자들입니다. 그래서 여자들과 음란한 관계를 하지 않은, 그래서 자기 자신을 더럽히지 않은 그런 깨끗한 자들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어서 for they are virgins. 왜냐하면 그들은 virgins, 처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virgin이라는 말은 우리가 성경에서 virgin Mary라고 할때 동정녀 마리아 어떤 이성의 관계가 없는 깨끗한 처녀 이런 뜻이죠. 자, 그리고 다시 it is these who 똑같은 방식으로 나왔습니다. 이러이러한 자들 who follow the lamb 어린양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wherever he goes 여기서 he는 앞에 있는 어린양 어린 양이 wherever he goes. 그가 가는 곳마다 어린 양을 따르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these have been redeemed. 자, 바로 위에서 redeem 배웠죠? 여기서 these는 이런 자들. 그래서 이 사람들은 have been redeemed. 대속을 받았습니다. 수동태 be redeemed. 그리고 시제는 have been 현재완료. These have been redeemed from mankind. 자 여기서 mankind라는 것은 인류, 즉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사람들로부터 이 말은 사람들 가운데서 대속을 받은 자입니다. As 뭐, 뭐, 로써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as first fruit. first fruit. 첫 열매라는 뜻이고, for God and the Lamb. 하나님과 어린 양을 위한 첫 열매로서 사람들 가운데서 대속을 받은 자들입니다. 자, 사절이 긴데요. 다시 보겠습니다. It is these who have not defiled themselves with women for they are virgins. 자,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자신들을 더럽히지 않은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처녀이기 때문입니다. 즉, 정절을 지킨 자들입니다. 이런 뜻으로 볼수 있습니다. It is these who follow the lamb wherever he goes. 이들은 어린 양이 그가 어디를 가든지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These have been redeemed from mankind as first fruits for God and the lamb. 이 사람들은 하나님과 어린 양을 위하여 첫 열매들로서 사람들 중에서 대속을 받았습니다. 자, 사절 함께 읽겠습니다. It is these who have not defiled themselves with women, for they are virgins. It is these who follow the lamb wherever he goes. These have been redeemed from mankind as first fruits for God and the Lamb. 4절 다시 읽겠습니다. It is these who have not defiled themselves with women, for they are virgins. It is these who follow the Lamb wherever he goes. These have been redeemed from mankind as first fruits for God and the Lamb. 자, 그리고 이 장면의 마지막절, and in their mouth. 그리고 그들의 입에는, no lie was found. 거짓말이 was found 라고 할 때, 마찬가지로, 비동사 found는 find의 pp입니다. 발견하다 라는 동사의 PP 형태. 그래서 수동태죠. was found. 발견되다. 그런데 no lie. 아무런 거짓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for, 왜냐하면, they are blameless. 그들은 흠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blame이라고 할 때는 흠인데요. 뒤에 less가 붙었죠. 흠, 없는. 5절 다시 보면, and in their mouth no lie was found. 그리고 그들의 입에는 아무런 거짓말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for they are blameless. 왜냐하면 그들은 흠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5절 함께 읽겠습니다. And in their mouth no lie was found. For they are blameless. 다시 5절. And in their mouth no lie was found. For they are blameless. 자, 이번 시간에 배운 The Lamb and the 144,000이 장면 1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Then I looked, and behold, on Mount Zion stood the Lamb, and with him 144,000, who had his name and his father's name written on their foreheads. And I heard a voice from heaven, like the roar of many waters, and like the sound of loud thunder. The voice I heard was like the sound of harpists playing on their harps. And they were singing a new song before the throne and before the four living creatures and before the elders. No one could learn that song except the 144,000. Who had been redeemed from the earth. It is these who have not defiled themselves with women, for they are virgins. It is these who follow the lamb wherever he goes. These have been redeemed from mankind as first fruits for God and the lamb. And in their mouth no lie was found. For they are blameless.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드라마 바이블의 음성으로 들어보겠습니다. Then I looked, and behold, on Mount Zion stood the Lamb, and with Him one hundred forty-four thousand who had His name and His Father's name written on their foreheads. And I heard a voice from heaven like the roar of many waters, and like the sound of loud thunder. The voice I heard was like the sound of harpists playing on their harps, and they were singing a new song before the throne and before the four living creatures and before the elders. No one could learn that song except the 144,000 who had been redeemed from the earth. It is these who have not defiled themselves with women, for they are virgins. It is these who follow the Lamb wherever he goes. These have been redeemed from mankind as firstfruits for God and the Lamb, and in their mouth no lie was found, for they are blameless.